오늘의 말씀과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마음에 와닿은 구절은 사사기 6장 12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감사일지로는 하나님께서 연약한 자를 강하게 사용하심에 감사하고 기드온이 하나님께 표징을 구할 때 응답해 주셨던 것처럼 저도 주님의 뜻을 구할 때 친히 인도해 주심에 감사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결심 문장과 오늘 기도. 나는 내 연약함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겠으며 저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저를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때로는 두려움과 부족함을 핑계대며 주저할 때도 있지만 기드온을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누구라도 강한 용사가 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오늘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읽고 와닿은 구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